반짝이는 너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온 세상 꿈을 가득히 담아 내일을 함께 약속해. 날 향해 웃는 너의 미소가 내 곁에 다가와 따스하게 나를 감싸 안으며 부드럽게 내 곁에 항상 함께 해주는 너와 나 둘이서 우리의 아름다운 마음을 지킬 거야. 나만의 비밀일기 우리 추억을 담아 너의 미소를 간직하며 사랑으로 채울 거야. 우리들의 마음의 보석이 아름다운 빛으로 피어나 별빛을 담아 꿈을 그리는 나의 걸음은 널 향해 설레이는 나의 마음을 일기에만 감춰두고 싶진 않아. 세상을 우리로 가득 채울 거야. 온 맘 다해 사랑할 거야 너를 언제까지나.
문제집은 내가 친해질 수 있을 만큼 쉬운 걸로 골라.
<laughs>
유치원 숫자책을 사야 하는 것 아니야?
시끄러워. 개념 문제집도 사야 하고
기초 문제집만 사.
공책도 많이 사야지. 열심히 할 거야.
그런데 언제 풀려고?
생각보다 너무 많이 샀나. 용돈도 다 바닥나고. 벌써 좀 어두워졌네. 서점에서 시간 가는 줄을 몰랐어.
답답해. 이제 나올래? 빨리 너희 집에 가자.
왜?
어두워지면 스플릿의 힘이 더 강해진단 말이야.
뭐? 그 이야기를 잊어버릴만 했더니 다시 시작이네. 여긴 평범한 우리 동네야. 난 사실 아무것도 믿어지지 않는다고. 요즘 세상에 여우라니 말도 안 돼.
말하는 고양이는 말이 되고?
그렇긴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뭘 할 수 있겠어. 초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초등학생인데.
내가 어떻게 날 각성시켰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두고 봐야지.
그나저나 문제집이 무거워. 내가 남자애로 변해서 좀 들어줘.
나는 짐꾼이 아니라고! 나는 위대한 썬종족으로서.
그냥 좀 도와주면 안 돼!
제가 좀 도와줄까요?
어? 네?
많이 무겁겠네요.
아, 잘생겼다.
이제 괜찮죠?
아, 네, 고맙습니다.
날이 어두운데 집엔 늦게 가네요.
누군지 몰라도 내가 편하네.
네, 문제집 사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.
와, 공부 열심히 하나 보다.
엇?
네로, 왜 그래?
주변이 갑자기 더 어두워졌어.
어?
게다가 이 기운은... 헉! 도망쳐!
어? 갑자기 무슨...
도망치라고! 내 옆에 있는 그자가!
어?
성하야, 어서 도망쳐. 이 남자의 정체는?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.